상상해보세요. 도로 위에서 집처럼 편안하고 집에서는 느낄 수 없는 자유를 품은 한 대의 밴이 여러분을 부르고 있다면요. 시동을 거는 순간 일상은 사라지고 모험이 시작됩니다. 바로 2026 기아 캠퍼밴 이야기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오늘을 특별하게 바꾸는 여행의 시작점입니다. 바쁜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고 싶은 순간, 주말마다 새로운 풍경 속에서 잠들고 싶은 순간, 이 캠퍼밴은 망설임 없이 답이 됩니다. B. 외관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느껴지는 인상은 실용적인데 멋있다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각진 실루엣과 균형 잡힌 비율은 캠퍼밴 특유의 안정감을 주면서도 기아 특유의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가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전면부는 강인하지만 과하지 않고 넓은 windshield와 깔끔한 라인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시야와 편안함을 동시에 잡아줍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차체를 더욱 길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며 캠핑 장비를 싣기 위한 넉넉한 공간감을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실용성과 감성을 동시에 고려해 설계되어 트렁크를 여는 순간 여기서 무엇이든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곳은 더 이상 자동차가 아니라 작은 이동식 공간, 나만의 베이스 캠프입니다. 기아 캠퍼밴의 실내는 단순히 많은 것을 넣기 위한 구조가 아니라 오래 머물러도 편안한 공간을 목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석 배치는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변형 가능하고 침대로 전환되는 구조는 장거리 여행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천장은 답답하지 않도록 여유 있게 설계되어 있고 수납 공간은 눈에 띄지 않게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생활감은 줄이고 편리함은 극대화합니다. 은은한 실내 조명과 따뜻한 색감의 마감재는 밤이 되면 마치 작은 오두막에 들어온 듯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주행 성능과 실용성 역시 캠퍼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2026 기아 캠퍼밴은 무거운 차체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가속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게 노면을 붙잡고 달리며 장거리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세팅이 인상적입니다. 도심에서는 생각보다 민첩하게 움직이며 좁은 골목이나 주차 환경에서도 부담을 줄여줍니다. 연비 효율과 내구성 또한 캠퍼밴 사용자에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기아는 오랜 상용차와 RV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균형을 맞추는 데 집중했습니다.
덕분에 여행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사양은 이 차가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운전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등 기본적이면서도 꼭 필요한 기능들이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체 강성 또한 캠퍼밴 특성에 맞게 보강되어 있어 고속 주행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옵션의 나열이 아니라 누군가의 소중한 시간을 책임지는 공간이라는 철학이 담긴 결과입니다. 시장에서의 위치를 보면 2026 기아 캠퍼밴은 단순히 캠핑 마니아만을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차박을 즐기는 커플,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 주말마다 새로운 취미를 찾는 사람들까지 폭넓은 라이프 스타일을 포용합니다. 기존의 대형 캠퍼밴이 부담스러웠던 소비자에게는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소형 캠핑카로는 아쉬웠던 이들에게는 한 단계 위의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구성과 브랜드 신뢰도는 이 차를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들어줍니다. 이 캠퍼밴의 가장 큰 매력은 숫자나 사양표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 차와 함께라면 목적지가 중요하지 않아집니다. 길 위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순간, 별이 가득한 밤하늘 아래에서 잠드는 경험, 새벽에 문을 열고 맞이하는 공기까지 모두 여행의 일부가 됩니다. 2026 기아 캠퍼밴은 그런 순간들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결국 이 차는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진짜 쉼을 가져봤나요? 만약 그 답이 오래되었다면 이 캠퍼밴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자유를 느끼고 일상 속에서 여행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부터 이미 여행은 시작된 것입니다.